아, 제가 사회 봐도 되나? <laughs> 지금 사회 보고 있어.
사회 보세요.
미남이 모셔야죠.
<laughs> 오늘 하이라이트
우와.
아,
국수.
갑자기 먹방이 됐네요. 아, 먹방.
먹방.
알죠?
먹방.
네. 맛있게 드십시오.
네, 잘 먹겠습니다.
고수도 좋아하시면 넣을 수 있고, 고춧가루도 좋아하시면 매콤하게.
진짜 된장 맛이네요?
그 메기 육수,
메기?
메기?
오,
메기 생선, 메기 육수랑 그리고 바나나 줄기, 또 뭐 계란 뭐 이거 여러 가지로.
음, 음, 음,
그리고 이 노란 콩 있죠? 그거 가루로 해서.
아니, 어떻게 이걸 숟가락으로 먹을 수 있어요?
아, 잠깐. 음,
왜요? 아, 얘는 국물랑 같이 먹어야지 그래야 맛있어요.
아,
음.
저는 원래 스푼으로 먹어요, 매운데도.
근데 잘 안 흘러. 다 흘러. 도망가.
이거나 이것도 튀김, 콩튀김. 쪽에서 선생님도 안 넣었으면, 아, 많이 넣어야 맛있거든요.
넣었어요. 음.
그 버마에서는 어떤 문화가 있냐면 이걸 다 먹었잖아요. 국물만 따로 서비스 받아요.
아,
가게 포장마차처럼 팔아요. 여기 길거리에 먹고 서비스. 국물 좀 주세요.
음.
그게 무조건 그 주는 사람도 막 줘요.
우리는 국수로 살이
그러게요. 우리하고 반대네.
그런 사람도 있어요. 국물 좀 달라했다가 저기 뭐 국수도 조금만. <laughs>
계속 이렇게.
우리는 국수를 추가해서 돈을 내잖아요.
네, 네.
근데 여기는 국물만 서비스.
저희는 서비스. 네, 국물 서비스. 국물 좀 주실래요? 해줘요.
그래서 저희 일단 영상 하나를 보고 한번 14년 됐다고 그랬는데 지금 몇 년 됐죠?
19년.
아, 그럼 저거 찍은 지 오래됐다. <laughs> 그러면 한국에 몇 살에 오신 거죠?
19살에.
아, 난민으로 들어온 거예요?
처음엔 이주노동자로 들어왔다가 거기서 활동들을 많이 하다가 그 군사정부한테 제가 테러리스트로 찍혔어요.
음,
저희 전체가.
테러리스트.
그래가지고 저희가 난민 신청을 하게 됐죠.
음.
2004년도에.
근데 9살에 들어오고 노동자로
19살.
19살 때.
아,
버마는 학제가 우리하고 상당히 빨라요. 19살이면 대학 가요.
그렇죠. 저희가 11년, 학년 11년인데 5살부터 학교 가요.
대학교까지 마치나요?
네. 그래서 뭐 15살, 16살 정도 되면 대학교 졸업하고 아니면 네, 한 17살 정도라면은 이게 다 공부를 다 했다면 그러면 대학 다 끝나고 그런 상태.
음, 아, 마흔까지는 안 보이시는데.
근데 88 민족 항쟁이 있어서 대학이나 학교 한 2년 정도 쉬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19살인데 대학교 1학년 된 거예요.
음,
만약에 안 쉬었다 하면 이미 졸업한 상태죠.
음,
근데 19살에 와서 19년을 버마 살고 어린 시절을 살고 여기 와서 19년을 살았으니까 된장 냄새가 더 많이 나는
음, 음,
<laughs>
거죠.
그러게 되네요. 원래는 3년간 한국에 가서 뭐 이렇게 부모님도 어려워하시니까 도와드리고 싶어서 와서 하다가 예, 또 여기도 일도 생겼고 정도 들고 할 일도 생기고 해야만 하는 일도 생기고.
음, 음,
근데 오자마자 먼저 제가 찾게 된 것은 기타였어요.
음,
없으니까 사장님한테 혹시 통기타 있으세요? 물어보니까 자기 동생이, 남동생이 그 군대 갔어. 그 기타가 있어. 돌아오면 돌려줘야 돼. 이렇게 하면서 저한테 줬어요.
음, 음, 음,
빌려줬어요. 그것으로 막 이렇게 치죠. 노래를 하고. 근데 되게 일이 너무 피곤해요. 너무 힘들어요, 일이. 19살 때 아침 8시부터 새벽 1시까지 맨날 일하니, 이게 너무 이게 내가 왜 이렇게 사는 건지 하면서 울기도 하고, 그 나이 때는 울 수밖에 없죠.
음,
근데 그렇다 해서 돌아갈 수는 없고, 이미 결정해서 어려운 그런 과정을 겪어가지고 걸쳐서 여기 온 건데, 그래서 그래, 참고하자. 근데 한편에는 풀 수 있는 거 뭔가 있어야 되잖아요. 뭐 맨날 정신으로 뭐, 나 강하게 살아야 돼. 이거는 <laughs> 그래가지고 저는 음악으로. 또 어떤 데는 막 너무 복잡하면은 그냥 잼으로 그냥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막 노래를 하면서 그렇게 풀고, 그렇게 하다가 저와 똑같은 친구들이 있어요.
음,
한국에 와 있는 친구들. 그 친구들이랑 주말이면은 집에서 모여가지고 엄마에서도 제가 노래책 같은 거 엄마한테 보내달라 해가지고 그거 딱 펴서 막 그거 보면서 아까 국수를 먹고 또 맥주 마시고 노래하면서 풀어요. 그러니까 토요일 밤마다 저희 공장이 김포에 우리 그 이뤄 있는 목표로 음악으로 보여주자, 우리 밴드 만들자 하시는 거예요.
음,
밴드 하려고 하는 저밖에 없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맨날 주말마다 오시는 친구들한테 야, 우리 밴드 만들자. 네가 보컬해, 네가 기타 쳐, 네, 나도 기타 치고 하면서 그 전에 우리 부천에 미얀마 공동체가 있어요. 그 공동체에 밴드가 있다가 없어졌어요. 거기 드럼 치는 분 섭외해가지고 우리 밴드 할 건데 드럼도 쳐주세요.
음,
자연스럽게 들어와서 네, 또 그 누나가 저희한테 뭐 중고 그 음향도 해주고 지원해주고 또 성황사 절 안에서 풍무실이 있어요.
음, 음, 음,
풍무 연습하시는 거기서 저희 연습실을 시작하게 된 거예요.
어,
근데 처음에 되게 어려웠어요. 몸이 피곤한데 일요일 날에 연습하러 와야 되는데 무대도 없고, 그러니까 연습한다는 것이 어딘가에 가서 노래할 거잖아요.
음,
무대도 없고 하니 친구들이 막 이렇게 잘 오지 않아요. 근데 어떤 날에 아리랑 TV에서 와가지고 Dreams Come True라는 프로그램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이 이루어진다.
음,
이런 주제를 저희한테 막 TV 찍는 거예요.
음,
그때부터 친구들이 막 멋있게도 입고 막 신나게 막 <laughs> 나와서 그게 TV에 나오고 나면 막 좀 재미를 느껴지는 거죠. 막 그래가지고 또 미얀마 공동체에서도 추석마다 크게 큰 축제를 해요. 그 축제에 저희가 담당해서 막 밴드 공연도 해주고 하니 많은 친구들도 알게 되고 그중에 밴드를 하고 싶은 친구들도 들어오고 그렇게 해서 저희가 그 미얀마 밴드 1971 유레카라는 밴드를 만들었어요. 네, 그렇게 해서 음악가 한쪽에서는 일주일 내내 일하고 일요일 날에는 그 친구들과 모여서 축제를 위해서 또 공연을 위해서 연습하고 또 어떤 날은 일요일 날에 그 연습하러 가야 되는데 사장님이 막 바쁘다고 막 일을 시켜.
음, 음,
그럼 제가 막 싸워. 사장님하고 나 지금 연습하러 가야 되는데 연습 오늘 못하면 공연 어떻게 써? 그래서 사장님 너 여기 공연하러 왔어? <laughs> 일하러 왔어? 그러니까 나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일하러 왔어. 일요일 날은 나 공연해야 돼.
음, 음,
그래서 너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저는 그때 당시에 얘기를 할 수 있는 입장이 되는 것이 뭐냐면, 일단 사장님이 좋아요. 그러니까 사장님 거기 있는 일하는 사람들도 좋고, 둘째는 저희 공장에 아무도 안 와요, 일하러.
음.
너무 힘들어서.
아, 귀한.
그게 가장, 예.
음,
그러니까 오는 사람들은 길어봤자 일주일, 어떤 사람은 하루, 어떤 사람은 점심 밥 먹고 도망가요.
아,
저한테 여기 지옥이야, 너 오래 있지 마.
음.
노동 강도 너무 센 거예요.
한국 사람은 거의 없겠네요.
무거운 거 들어야 돼. 예. 그래서 있는 사람은 누구냐면은 사장님의 동생, 사모님 동생, 그분들만 있어요.
아,
그분들은 뭐 자기 가족 일이기 때문에 하시죠.
음.
뭐 욕하면서.
힘든 일은 안 할 테니까.
<laughs> 제 앞에서는 사장님 욕하면서 그래도 하죠.
음,
예. 그래서 아무도 안 오기 때문에 유일하게 제가 있고, 또 제가 또 친구들도 데리고 같이 일하게 하고, 그 친구들도 힘들지만 저랑 같이 음악하는 친구들이니까 쉽게 안 나가죠, 회사에서.
음, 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제가 좀 걸려가지고 그런 거죠.
네.
<laughs> 그래요. 예, 음악 그렇게 힘들지만 그렇게 시작했어요.
아,
버마의 사람들 통상 보면 약간 이른바 산업화라고 하는 게 진전되지 않은 나라에서 사는 사람들의 경우 이렇게 막 일을 아주 죽을 만큼 막 이렇게 하지 않는 이제 문화가 있잖아요.
음, 음,
네. 당연히 사람이라고 하는 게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근데 이제 자본주의가 이제 진척되어지면 자기 노동력을 팔아야 겨우겨우 살기 때문에 막 이렇게 하게 되는데 처음 와가지고 그런 한국 문화가 사실 대단히 낯설었을 텐데 엄청난 강도의 노동을 하면서 또 문화가 자리 잡고, 근데 이게 지금은 자연스럽게 거기로 들어갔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그 이후에 진행상황 그다지 자연스럽지는 않게 된 것 같아요. 그 영상을 한번.
음.
2분이죠. 처음 시작은 유레카라고 그랬는데 갑자기 Stop Crackdown이 나오잖아요.
음,
네. 근데 사실 이름이 Stop Crackdown 정말 제가 보기에는 정말 멋진 이름인데 본인들은 Stop Crackdown을 외쳤지만 사실 Crackdown 당했죠.
당해죠. <laughs>
그 얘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유레카가 2003년도, 99년도부터 2003년도 한 6년간 활동했었어요. 1집 앨범까지 2002년도에 냈고, 근데 2003년도에 그 정부에서 이주노 체류자들을 대대적으로 강제 추방하겠다 하니 많은 이주민들, 노동자들이 명동성당하고 성공회 성당을 비롯해서 전국에 한 1000명 정도의 이주민들이 농성을 시작했어요.
음,
저는 아까 무슨 갔던 거는 농성장인데 그게 성공회 성당 서울에 있는.
음,
그러니까 거기에 들어가기 전에 저희 밴드를 해체했어요.
음,
그러니까 집에 들어간 친구들이 뭐 대대적으로 단속한다 하니까 되게 두렵잖아요. 모두 다 비자 없는 친구들이라서.
음,
그래서 저는 나는 계속 남아서 이렇게 그러니까 농성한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계속 남아서 나는 농성에 들어가서 싸울 것이다. 다른 친구들은 나는 집에 갈 것이다 하면서 해체를 했어요. 네. 그래서 농성에 들어가서 <clears throat> 들어가니 유레카 밴드 활동했을 때 저희가 무대에서 자주 만났던 아까 네팔 가수 민우 씨하고 강한 씨하고 두 분이 듀엣으로 노래를 하셔요.
음, 음,
그러니까 또 농성장에 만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노래하는 사람, 뭐 연기, 그러니까 연주하는 사람 있으니 자연스럽게 이 농성장 안에서 이렇게 밴드가 결성된 거죠.
음, 음,
제가 드럼도 좀 칠 줄 알아요. 그래가지고 그 강한 씨가 기타를 치시고 제가 드럼을 하면서 밴드가 구성된 거죠.
음,
4인조 밴드. 그래가지고 토요일마다 문화제를 해요, 저희가.
음,
다른 그런 단체들이 지지 방문하러 와요.
음,
그때 저희가 문화제를 만들면서 노래도 하고, 그때 뭐 이렇게 구호도로 노래도 만들었고, 구호만 외치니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으로 가지고 노래도 만들고, 그 노래가 지금까지 이주노동자 그 집회 때마다 사용해요. 네.
그래서 그런 노래를 시작해서 노래를 먼저 만든 거예요. 노래를 만들고 같이 부르고 하면서 그때는 강화의 민족 이름 있고 유레카에서 나온 사람이 있고 같이 하지만 나중에 자 우리가 이제 밴드 하나를 만들어야 될 것 같다.
음,
전에 있었던 것들은 추억으로 남기고 그래서 그런 것에 대한 합의도 하죠.
음,
왜냐하면 이미 강화의 민족 이름으로 잘 알려지고 대상도 받고 상도 받고 공연도 많이 뛰고 있는 분들이 그것을 놓고 그 새로운 밴드를 한다는 것이 되게 많은 그런 또 다시 투자해야 되잖아요.
음,
시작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이주 노동자들의 자유와 이 노동자다운 이 권리를 갖기 위해서 우리가 음악으로 지금 싸워야 하는, 투쟁해야 되는 상황이다 하면서 거기에 다들 동의하고 예전에 있었던 것 추억을 남기고 스타 크랙다운 밴드, 그러니까 밴드 이름을 지우자 하는데 많은 친구들이 그 아까 말했던 제 노래, 제가 만든 노래가 Star Crackdown이라는 단어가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미 저희는 이름 지울 필요 없이 스타 크랙다운 밴드라고 불러줘요.
음.
그래서 이름은 저희가 다시 고민했을 때 왜 바꿀 필요하냐. 이 영상 저희가 <clears throat> 직접 저 공장에 가서 직접 만들었어요. <laughs> 그 틴촌하는 친구의 사장 공장이에요.
미국인가요?
음,
근데 그 사장은 허락해서 자기 공장에 찍으라고 가서 찍고,
아,
기관지가 러시아입니다.
둘 다 저기는 아까 소피아 와이프 아까 그 월급 받고 나가는.
네.
음.
그래서 그 이야기들을 담아서 네, 노래.
근데 리듬은 이렇게 자꾸 이렇게 사람을 <laughs> 움직이게 만들어서 이게 정말 이게
네, 리듬은 찾았는데 진짜 내용은 슬픈 거예요.
아까 제가 그래서 그 얘기한 거예요.
좀 혼란이 생겨요. <laughs>
인권위에서 주최하는 그 강연대회에서 강연하면서 노래를 불러줬는데 다들 그 박수를 치면서 노래를 들으면서 그 중에 한 분이 우시는 거예요.
음, 네.
이 노래를 우리가 박수 치면서 듣는 이게 너무 슬프다 하면서 그래서 막 우시는 거예요.
음,
거기 그 관리자 담당자 있어요. 담당자 여성분한테 안고 아주머님이 막 우시는 거예요.
음,
그 정도였나? <laughs> 만드는 사람은 <laughs> 좋아하는데. <laughs> 아까 3개월 밀고 이게 저희한테는 별거 아니에요. 그때 당시에. 지금 그런 거 없지만 그때가 너무 심했죠. 3개월 미루고 어떤 친구는 6개월 미루고 줄이라 줄이라 하면서 기다리면서 나중에 안 주니까 나가버리고. 근데 overstay가 미들 체류자이기 때문에 신고할 수가 없어요.
음,
네, 그냥 이게 신고하려면 직접 할 수 없잖아요. 누구 도움받고 그러니까 대변인을 통해서 해야 되는데 그것까지 어떻게 할 수 있겠어요?
음, 음,
네. 그래서 그냥 막 자원봉사하는 거죠.
자원봉사. 지금도 있어요.
그렇죠.
비교적 줄었지만 지금도.
음,
지나간 이야기들을 했는데 사실 MWTV에서의 또 활동이 또 있었죠.
음, 그렇죠.
시간이 참 많이 지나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MWTV에 관련한 간단한 영상을 보고 바로 이어서 다음 영상까지 본 다음에 지금 몽땅 이야기 다시 한번 저때 꾸던 꿈은 좀 이루어졌나요?
음, 네네. <laughs> 아,
지금 뭐 활동하시는 게 있죠.
음. 꿈의 이야기를 하면은 되게 그 19살 때 꿨던 꿈, 15살 때 꿨던 꿈, 여기 와서 또 달라진 꿈, 이게 여러 가지 있어서 이제는 그 요즘 간절히 원하는 그것이 또 꿈이 되겠죠. 네. 그래서 요즘 원하는 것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있어요. 옛날에부터 나는 어떻게 살까라는 되게 궁금했던 거 있고, 나는 이렇게 살고 싶다라는 것 있었어요. 네. 그냥 한국에서는 앞날을 볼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살고 싶다라는 것은 차마 이렇게 생각을 당당하게 못했던 것이지만, 그래도 예상 조금 생각했던 것이 뭐냐면은 음악하고 살고 싶다. 노래 부르면서 살고 싶다. 그리고 그것이 나뿐만 아니라 진짜, 진짜 사람들하고 재밌게, 사람들에게 내 음악이 재밌고 이렇게 정말 즐겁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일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거 하고 싶었었어요. 근데 공장에서 일하고 동시에 밴드 활동하고 MWTV에서 PD나 이렇게 그런 역할, 뭐 대표 역할을 하면서 일하고 하지만 늘 저한테 매력을 주고 흥분을 시키는 것은 음악 할 때였어요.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 그래서 MWTV에서 임기가 끝날 때 몽땅이라는 다문화 다국적 노래단 몽땅을 설립하겠다. 저한테 같이 설립하는 과정에 도와달라. 그 이주민들 음악하는 분들도 소개해달라 하면서 놀이단에서 아는 분이 와가지고 하니 저도 노래 합창단, 그죠? 합창단? 가능할까 그게? 한국에서도 이렇게 음악하고 사는 것이 되게 좀 힘들게 사는데 어떻게 여기 와 있는 이주민들은 어떻게 합창단을 만들어? 저는 뭐지? <laughs> 까먹었다.
안신남.
해보려고 하는데 안 돼요. <laughs>
오, 훌륭하시네요.
맞습니다.
재주가 많으시네요.
재밌었어요? <laughs>
왜 출연을 안 하세요?
어? <laughs> 잠깐 나왔잖아요. <laughs>
네.
나쁜 사장님만 만나신 것 같아서 참 마음이 <laughs> 그러네요.
아,
좋은 사장님은 없었나요?
있죠.
있어요.
네.
다행이네요.
네. 그, MWTV에 들어가기 전에 그 일했던 사장님은, 어, 뭐라 해야 되나? 자존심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음,
그러니까 당연한 것을 받게 되는 것도 저한테는 감동적이었어요.
음,
네. 왜냐하면 한 달에 월급 알아서 통장에 넣어주시고, 또 퇴직금도 1년에 한 번씩, 저 6년 일했거든요.
음,
1년에 한 번씩 알아서 넣어주시고, 사연금도 알아서 넣어주시고, 나중에 통장에 몇십만 원 들어오는 거 별로 반갑지 않아요.
음, 음,
당연한 것으로. 옛날에는 그게 기다렸던 날이 것이었지만, 이제는 뭐 사장님이 알아서 그만큼 저희들도 한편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일해드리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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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네. 열심히 일해놓고 알아서 사장이 해야 되는 역할, 제가 해줘야 되는 역할, 서로의 자존심 뭐 가지고 살면 되잖아요.
음.
쪼잘하게 뭐 <laughs> 참. <laughs> 네.
음.
선택하라고. 야, 이거 진짜 그때 아, 사람이잖아요.
갈등이네요.
내가 꿈에도 꾸지 못했던 월급과 직장, 저한테 되게 더 이상 얻을 수 없는 직장처럼 저는 느껴요.
음,
잘 모르겠지만 카드 찍고 들어가고, 밥 먹는 시간에 구내식당에서 맛있게 먹고,
음, 음. 아, 건강도 좋아요.
점심, 저녁 거기서 먹어요.
음,
집에 제가 밥그릇도 없어요.
음,
저녁 먹고 집에 가면 7시. 7시부터 12시 반까지 저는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해요. 음악 작업하고 밴드 연습. 되게 저한테 되게 좋은 거예요, 조건이. 그거 떠나든다는 거예요. 만약에 제가 활동을 선택하면.
음.
근데 활동은 제가 이쪽에서 어마어마하게 하고 있는데 또 이거 버리고 나 여기 할래. 이것도 되게 저한테 힘든 거예요. 아, 이게 이거냐, 이거냐, <laughs> 이거냐, 이거냐.
그래서 누구를 심어주고 나왔어요?
아니, 그게 거기서 제가 봤던 건 뭐냐면 일이 힘들지 않은데 일 안 하는 사람 되게 많더라고요. 젊은 애들이 와, 아르바이트로. 근데 하다가 안 나와. 왜? 돈 받았으니까 그것으로 뭐 쓰고 뭐 이렇게 게임하고 하고 있더라고요.
음,
그런 애들 제가 못 봐가지고 왜 그러지? 여기 일은 힘들지 않은데 그래도 안 오구나 하면서 오래 동안 일한 사람 없어.
음.
거기도. 네.
그래서 결정을 하게 됐죠. 그러니까 믿을 거나 모르시겠지만 제가 늘 생각했던 거 하나 있어요. 내가 죽을 때 죽어야 되잖아, 이제나. 뭐 여러 가지로 늙거나 병들거나. 이때 어떻게 살아왔냐를 생각했을 때, 아, 나 그때 돈 때문에 내가 해야 되는 일을 안 하고 살았다라는 것이 나한테 편히 죽을 수 있게 해줄까? 아니면 나 할 만큼 했으니까 돈을 선택하는 건 잘했다라고 네, 했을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게 아닌 것 같아. 돈을 선택하고 활동을 버리는 것이 내가 죽을 때 마음 편히 못 죽은 것 같아. 라는 그거까지 생각한 거예요. 제가 막 머릿속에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다음날에 사장님은 제가 좋아하지만 제가 하는 활동은 아직 끝나지 않기 때문에 저는 활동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언제까지 그만두면 될까요? 그러니까 다음 사람도 기다려야 되니까 사장님이 그러면 말까지, 올해 말까지 가라. 10월 달에 얘기했으니. 근데 마음이 편하지 않아요. 그만둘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마음이 편하지 않고 사장님도 그렇고 매일 만나는 것도 그렇고 하기 때문에 저는 제가 스스로 저 이달까지만 하고 나가겠습니다 하고 그리고 다음 친구가 없으니까 그때 아르바이트 했던 얘 한 명을 불러가지고 며칠간 가르쳐주고 제가 그만두는데 바로 MWTV에서 그 이주민방송 MWTV에서 대표 선출하는 기관이에요. 다 공공해 주시고 하기 때문에
정도. 아, 이건 안 할 거야. 정도 해.
120% 리얼이야. 이거 굉장히 고마운 분이에요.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아유.
네.
이제 드시죠, 더. 나중에 음식을 놓고 가면 안 되겠고.
그래서 한국에서 아까 즐겁냐 자살하냐는 혼자서 해낼 수 없는 일들에 대한 주변에서 같이 해주는 분들이 있어서 즐거워하는 거죠. 어떻게 혼자서 다 못해요. 네, 진짜. 사업하는 친구가 있어요. 사업하기 전에 되게 좋은 친구예요. 저희랑 같이 운동도 하고 하는데 사업을 하게 되는데 마음을 바꿨어요. 마음을 바꿔서 같이 일하는 사람들을 배제하고 같이 투자하는 친구들한테 배신하고 하면서 자기 혼자 하려고 하는데 살이 나는 거야.
아이고.
다시 와가지고 미안했어요. 지금 친구들이 있어서 힘이 된다 하면서. 그래서 진짜 세상은 이게 혼자 살 수가 없어요. 항상 동료들, 친구들과 함께 그게 피부로 느꼈어요. 그 친구들 보면서 와가지고 막 여기 무릎 꿇어서 잘못했습니다 하면서 형은 진짜 나 잘못했다.
어, 어, 음.
내가 생각 잘못했다 하면서 지금 저희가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고 있고 변호사도 막 이렇게 아는 사람 통해서 해주고 잘 되다 보면
부평 앞쪽에도 이런 식당이 하나 있잖아요. 버마 사람.
몇 개 있어요.
예. 아, 다 친구분들이세요?
다 예, 아는 친구들인데 예, 다들 또 후배들이 많아요.
음,
여기서 예, 들어와서 예, 정착해가요.
저희가 다음 달 통해서 이보다 좀 더 준비를 많이 했어요.
음.
그래서 다음 달은 더 훌륭한 <laughs> 초대 손님하고 이야기를.
뭐지? <laughs>
아, 지금 섭외 중이에요. <laughs> 너무 훌륭하신 분이어서.
내가 보겠어. 누구냐? 너 누구냐?
사실 지지난주에 만나기로 약속을 했는데 제 개인적인 일 때문에 그리고 계획을 다 못 잡고 있어서요.
어.
하여튼 이렇게 오시면 아마 지금보다는 좀 더 친구들이 많아지고 말씀하신 대로 그래서 많은 친구들을 만나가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MWTV 그리고 소모뚜나 좀 전에 얘기한 마운틴 여기 때문에 MWTV를 알게 됐고 수많은 친구들을 좀 만나게 됐거든요.
음.
그래서 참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너무 감사하게 와주신 선생님들도 다음 또 제가 만드는 자리에 또 와주셔서 더 많은 친구들을 이렇게 만나는 기회 가지셨습니다.